에어컨 자꾸 껐다 켰다 하면 전기세 폭탄 터집니다. 진짜 아껴 쓰는 법 딱 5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에어컨은 계속 켜두세요. 에어컨은 처음 켤 때 전력 소모가 제일 큽니다. 자주 껐다 켜는 것보다 온도를 유지하면서 계속 켜두는 게 요금이 훨씬 더 절약됩니다. 둘째, 처음엔 아이스쿨 플러스 강풍, 시원해지면 26도 유지하기. 에어컨을 켤 때는 아이스쿨 강풍 모드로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춰주세요. 실내 온도가 충분히 시원해졌을 때 온도를 26도로 바꿔주세요. 온도를 1도 올릴수록 전기 사용량은 7%가 줄어들고 바람 세기를 높일수록 냉방 효율이 1.5배 높아집니다. 셋째, 선풍기와 함께 쓰세요. 선풍기를 같이 사용할 때 찬 공기가 더 빠르게 순환돼서 오히려 전기요금이 절약된다는 사실 아시나요? 거기에 체감 온도는 3도 더 시원하게 느껴집니다. 넷째, 잠깐 외출할 때는 외출 모드를 써야 이득입니다. 그 대신 90분 이상 장시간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완전히 꺼두는 게 더 낫습니다. 마지막으로 필터 청소는 필수입니다. 먼지 낀 필터는 냉방 효율을 30%나 떨어뜨려요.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꼭 필터를 확인하세요. 껐다 켰다 하지 말고 아이스쿨 강풍 모드, 선풍기, 외출 모드, 필터 청소하기, 이 5가지만 기억하면 에어컨 전기세 폭탄 확실히 벗어날 수 있어요. 구독, 좋아요를 누르고 세모정을 즐겨보세요.